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모처럼 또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또 데드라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이 먼저 미국과 관세 협상을 체결한 내용을 보면 좀 간담이 서늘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거 자칫 잘못하면 우리나라 주력 산업군에서 큰 치명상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등등의 생각을 갖게 됩니다. 먼저 일본의 전략을 요약해보면 차라리 돈을 주고서라도 관세를 낮추자, 이런 전략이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원래 일본에게 제시했던 25%의 관세, 그 관세를 최대한 낮출 수 있을 정도로 낮춰보자 라는 게 일본의 전략이었고요. 그래서 관세율은 15% 선으로 마무리 쳤고, 특히 자동차와 관련된 일부 관세율은 15%보다도 또 낮은 12.5%로 더 낮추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특히 이것에 대해서 제가 일본 정부가 이 부분은 그래도 성과로 가져갔구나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요, 미국 내부의 반응도 이걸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3사 같은 경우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든 미국 자동차 회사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외국 자동차 회사들에게 관세를 대규모로 부과하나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작 미국 내에서 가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들 중에 하나인 일본 회사의 자동차 관세에 대해서 한 발 물러서서 당초 25% 선보다 절반에 미치는 12.5%의 관세만 부과했다는 것은 미국 자동차 업계로서는 이거는 좀 섭섭하다, 이건 뭐냐, 우리 지원해 준다고 한다며 러스트벨트 지원하겠다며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만큼 이것은 달리 말하면 미국 입장에선 일본이 가장 원하는 자동차 관세 같은 것들을 대폭 낮춰주는 대신 다른 거를 더 가져간 셈이다, 이렇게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제 일본은 5천억 달러 수준의 투자를 약속을 했고요. 일본 집권당인 자민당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핵심 지지층에 해당되는 일본 농민들의 가장 큰 우려인 미국산 농산물 개방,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많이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전격 미국 입장을 수용해 줬습니다. 따라서 미국산 쌀 수입이라든가 미국 농산물이 일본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경로를 대거 양보를 했고요. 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의욕적으로 투자하고자 하는 알래스카 LNG를 비롯해서 그리고 조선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의 양보와 공동협력을 약속하는 형태로 쉽게 말해 관세 낮추고 줄 거 주자, 이런 전략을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특히 우리에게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우리도 그렇다면 관세를 낮추는 대신 투자라든가 아니면 미국산 물건들을 살 수 있는 여지를 늘려드리겠다, 이런 전략을 추구해야 되는 게 좋겠느냐라는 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관련 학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중론해 보면요, 관세를 낮추는 것이 국가 경제의 중장기적인 데미지를 줄이는 길이다라는 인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베트남을 비롯해서 영국, 기타 지금 현재 협상을 하고 있는 EU까지도 관세를 낮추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역할로 지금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의 경쟁 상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베트남이나 일본에 비해서 우리만 25% 선의 관세를 부과받게 되면 상대적으로 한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적지 않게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관세를 먼저 낮추는 것에 초점을 둘 수밖에 없는 것이 수출지향적인 경제 구조를 가진 우리나라에게서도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 숙제는 우리도 관세를 낮추는 대신 미국에 얼마를 투자할 것이며 또 미국으로부터 무언가를 사줘야 되는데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사줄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 미국에게 얼마나 우리의 시장을 개방시킬 것이냐, 이 세 가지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 미국의 투자 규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현재 우리나라 정부는 1,000억 달러 정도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은 이거는 금액이 너무 작다 라는 입장입니다. 미국의 주장을 가지고 한번 판단을 해보면요. 미국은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3분의 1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에 비해서 일본이 정확히 말하면 2.7배 정도 경제가 큰 사이즈를 가진 나라입니다. 그러니 그런 큰 경제 대국이 5천억 달러를 투자했다는 건 우리 입장에선 거기에 3분의 1에 해당되는 한 1,500달러 내외의 금액을 투자하는 것이 산술적으로 맞지 않느냐라는 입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입장에선 그게 아니라 미국이 중요시 여기는 건 그 나라의 경제 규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미국을 대상으로 그동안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무역수지 흑자를 보여왔느냐, 그걸 바로잡고 싶다가 미국의 주장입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일본이 미국에 수출해서 연간 걷어들이는 무역수지 흑자 금액과 한국이 미국에 수출해서 연간 걷어들이는 무역수지 흑자 규모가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경제 규모는 일본이 2.7배 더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수출은 비슷비슷하게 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미국의 주장은 바로 이 무역수지 흑자, 이걸 바탕으로 일본에 비해서 한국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닌데 그럼 한국도 일본처럼 5천억 달러 수준의 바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주장들을 하는 것으로 짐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가 3분의 1 사이즈라는 점을 고려했었을 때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그럴 만한 자금 여력 쉽지 않고요. 우리 기업들도 그럴 만한 지출을 쉽게 어디서 땡겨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조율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미국으로부터 뭘 사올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아마 앞서 여러 국가들이 미국에서 사왔던 물건들을 보면 대충 희망하는 것들을 우리가 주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잉기입니다. 이 보잉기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선 가장 즐겨 활용하는 대목이고, 더 정확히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 이전에 미국 대통령, 특히 버락 오바마 역시도 보잉기 수출에 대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신경을 많이 썼던 대통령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보잉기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 때문인데요. 보잉기는 대당 가격이 천문학적인 금액이 많습니다. 특히 신형으로 대형 여객기 같은 경우는 3천억 원, 5천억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보잉기 몇 대를 팔면 이건 무역수지에 개선되는 효과가 바로 표시가 날 정도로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도 내년에 중간선거가 있는 상황에서 유권자들에게 봐라, 내가 전세계 관세 협상들 해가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바로 미국의 무역 적자가 이렇게 크게 해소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색을 내려면 통계적으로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용이한 것이 바로 보잉 여객기 판매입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보잉 여객기 판매를 계속 강요해왔던 것이 사실이고요. 또 한 가지가 바로 일자리입니다. 아직까지 여객기를 만드는 이 산업은 대표적인 고용친화 산업이라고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조선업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IT 업종 같은 경우는 점점 탈고용화돼서 사람에 의존하는 부분이 점점 줄어드는 데 반해 이런 여객기를 만드는 산업들은 아직까지 사람을 고용하는 친고용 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시 고용지표상에서도 내가 미국 경제의 실업률을 낮추는데 기여하지 않았느냐, 트럼프 입장에선 이런 말을 하기가 아주 수월해집니다. 따라서 이런 트럼프의 내부 정치적인 어떤 목적과도 결부되어 있는 이 보잉기에 대해서 우리도 이제 적지 않은 답을 해줘야 될지, 아니면 미국 입장에선 이미 보잉기는 베트남, 영국, 인도네시아 등등에서 사줄 만큼 사준다고 해서 이미 뭐 발주 물량이 밀렸을 정도가 돼버렸으니 한국 너희는 다른 거 사라 라고 하면 또 그와 유사한 파급 효과를 미국 내에 가져다 줄 수 있는 물건이면서, 그리고 이왕이면 어차피 우리도 갖다 써야 될 물건이거나 우리도 사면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될 만한 물건들을 잘 선별해서 그런 것들을 구매하게 했다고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농산물입니다. 일본도 이번에 전격 농산물 개방을 약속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농업 경쟁력은 아직까지 일본의 농업 경쟁력보다 미진한 부분들이 더 많은 부분도 사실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 농가들의 큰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정부가 할 수 있는 대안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이걸 녹화하고 있는 중간에도 아마 대통령도 직접 이제 쌀 개방과 미국산 소고기 개방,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전향적인 검토를 해야 될 시점이 왔다 발표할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발표하고 나서 결국 값싼 미국산 농산물이 우리나라 시장에 대거 들어왔을 때, 아니면 들어오지 못하게 우리 관료들이 막을 수 있는 힘이 사실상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봐 주십시오. 우리 공무원이 미국 공무원을 만나서 무엇을 무기 삼아 교섭력을 발휘해서 우리에게 불편부당한 조항은 빼달라, 이거는 불합리하다, 이렇게 강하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뿐만 아니라 웬만한 나라들 쉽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 공무원들이 가지고 있는 이 핸디캡 매치라는 점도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찾을 것이냐? 그리고 대통령을 비롯해서 의미 있는 보직을 가지고 있는 공직자분들은 대놓고 미국산 물건의 불매운동 이런 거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오히려 통상협상에 있어서 되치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나서야 되는 상황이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미국산 값싼 농산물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왕이면 우리 농가들의 소득 보전을 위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 농산물들을 좀 사준다든가, 아니면 미국산 농산물 관계된 회사들이 한국은 우리도 진출해 봤는데 소비가 이상하게 한국에선 미국산 농산물에 대한 선호도가 없네요 라고 해서 스스로 포기하게끔 만드는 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이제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대 또는 기도해 봐 주고요. 그리고 이제는 그 핸디캡 매치를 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어깨를 조금 덜어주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리고 높은 공직자들은 대놓고 말할 수 없는 것들을 우리 스스로 해가는 것이 우리의 국력을 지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미국과의 관세협상 많은 분들이 관심의 대상이 될 텐데요. 아마 우리가 또 적지 않은 출혈 투자 또는 수입 개방 이런 것들을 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제 소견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